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다 모였네요. 다 모였습니다. 자, 철웅이도 오랜만에 껴서 은섭이도 와주고 치현이도 와서 결국엔 다섯 명이 다 모였습니다. 자, 그래서 뭐 할까 하다가 어차피 밤냉이 저희가 이겼고 이 차를 왠지 갈 것 같거든요 오늘. 그래서 이 차를 내기로 걸고 쓰리쿠로 가기로 해서 개인전을 쳐야 되니까 징글이랑 저랑 칠 점이고 당신들은 오 점씩.
오케이 오케이.
그 뱅크 이 점. 그 두 판에서 총합 점수가 제일 꼴찌가 이 차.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가실까요?
가시죠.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가위바위보.
너무 좋고.
나 이 등.
아, 지진 않겠구나.
와, 나 근데 이게 아니, 쓰리쿠에 대한 어?
와, 진짜 공짜 그냥 내다 버렸네.
어? 잘 쳤는데? 미쳤다, 시장.
아, 됐어?
아!
아니, 벌써 쳤다고, 철웅이가?
철웅이가?
야, 뭐야?
아, 친 줄 알았다.
아, 저 김은섭 이거 잘 치는데. 아!
어, 잘 쳤다. 잘 쳤는데.
아, 이거 서면 있다.
이거 내가 볼 때 한참 걸릴 것 같거든?
저도 그렇게 생각할게요.
이 봐봐, 이 봐봐.
진짜 너무, 아, 개못 친다.
자, 여러분 한 시간 예상할게요, 한 시간. 촬영 시간.
아, 그냥 사구공으로 할걸. 오, 좋은데, 이거?
너무 긴데?
아, 이거 색깔이 안 바뀌네.
잘 쳤고. 빵꾸 이 점 공짜를 안 칠 수 있나?
이렇게? 이렇게?
없지, 이거.
걸어가지고?
가만히 있어라, 뒤지기 싫으면.
야, 큰일 났다.
너무 무섭다.
후. 예?
와.
아, 이거는 좀.
개잘 치네. 와, 또 쳤네.
아이고, 씨.
다행이다. 아, 이거까지 들어갔어.
아, 이거 생각을 잘못했다. 아.
돌아라, 돌아라.
아.
아, 어, 이 점.
이 점, 이 점?
또, 또, 또 점?
바람의 상처.
우리 가능성 없는 공 빨리빨리 치자.
네, 다 죽, 죽을라 그래, 힘들어서.
그런 식으로?
아, 방송 나가도 돼요?
나가도 돼요.
오? 뭐야?
완벽하잖아. 그냥 완벽하게 쓰리로 쳐버리잖아.
아.
빨강, 와, 어디 갔어? 와.
꺼지시고.
이게
개.
아!
진짜.
야, 저거 빨간 거 누가 빼줄래?
내가 뺄게. 그림 좋잖아 지금. 와, 이거는
와. 야, 이건 진짜야.
진짜
지지.
대망의.
여지가 없다.
죄죄야.
와, 너무 완벽해.
죄죄야. 왜 이렇게 잘 쳤어?
개정확해.
아.
아, 잘했는데.
오. 아, 이건 진짜.
진짜 아깝다.
개소리다. 와, 공이 진짜 레전드로 맛있게 떴다.
아, 얘는 운이 왜 이렇게 좋아?
불가능이야. 가능성.
야. 뭐야?
에?
진짜 뭐지 얘? 아! 아! 진짜 근데!
와.
진짜 뭐지 얘?
뭔 고민을 하니? 딱 보니까 우리 조용.
아, 얘는 오늘 다 되는 날이야.
아니! 와! 와, 말도 안 돼!
나이스 나이스.
맞아.
이 점.
와, 이 새끼 봐라 이거. 진짜 큰일 났다.
야, 뱅크 쳐, 뱅크 치면 끝나, 너.
아가리.
나이스인데?
아, 제정신 아니다. 제정신 아니다.
형이 두 개 남고? 오.
아, 참외다, 참외. 뒤로 쏴.
진작에 핸디를 왜 주는 거야?
진심.
니들이 호기롭게 준 다음에.
어, 이겼어.
착하게, 착하게 살면 안 돼.
아씨.
어? 되겠다.
아니야, 아니야, 나 내가
와, 존나 잘 쳤다.
와, 이걸 또 이 점으로 치겠다고?
뭘 생각하는 걸까?
뭐지?
나 너무 욕심부렸다.
와, 이 공까지 줬잖아.
나 너무 욕심꾸러기였지.
아! 미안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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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잠깐만.
빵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아, 대박.
와우.
아, 도냐?
돼?
오, 대화가 되는데?
대화가 된다, 너는 공이랑.
어이씨, 깜짝아.
아.
아, 근데 이게 공이 너무 쉽게 떠, 진짜.
근데 못 쳐.
아, 어려웠어. 와, 개잘 쳤다. 길어지나?
와.
길어지네.
아비!
좋아요, 어렵고요. 와.
실속이 없잖아.
너무 어려워.
어, 나이스.
좀만! 아, 진짜.
아니, 저거 어떻게 쳐, 저거? 야,
뛰어서 쳐야지.
이거 어떻게 치냐?
또리뱅, 또리뱅. 아! 진짜?
와.
와, 이거 뭐야?
난 계산 안 해. 그냥 가면 치는 거지.
아, 길구나.
치원이 한 개 남았네. 와.
저 기세 등등한 표정 왜 이렇게 꼴보기 싫지?
여기서 어떻게 지냐?
헐.
아 설마 얘는 뭐해?
너무 잘 오.
와! 나 같으면 빵꾸 쳐.
어, 칠라. 오, 야. 점프다 이거 진짜.
야.
와.
하나씩 남았어 얘네.
어.
와, 잘 쳐.
제발.
와! 와 진짜 저 하나. 주자.
아, 세우지도 못하냐.
아비.
아니 걸어치면 되잖아 너를.
주자 주자.
아야, 이거 빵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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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딱 맞아, 딱 맞아.
음. 오!
저걸 왜 세게 치니?
마인드 좋다. 마인드 좋아.
딱 그 힘만큼 모자란다.
나 아직도 내가 일 등 할 가능성 있는 거잖아.
당연하지.
없어. 아, 진짜 이 등. 아, 뭐야. 아.
오히려? 아, 짧은데? 휴.
아.
아! 진짜, 진짜, 진짜.
미스터리 미스터리 아 미스터리 미스터리 오! 박자 맞아라. 한번 키스! 키스! 키스 발생! 어이?
어? 키스 났어?
키스.
어.
나이스. 알았어, 알았어. 끝낼게.
그래, 이천이십육 년 징글이 한번 진짜 한번.
마무리. 아, 나야 타깃이?
끝낼게. 알았어, 알았어.
못 보고 다르구나.
아니!
아, 잠깐 대전 칠까?
아야, 댕골라가 맞는 것 같아.
쟁골라 맞아. 와, 나이스인데?
오케이! 은섭이 나가.
나갔어?
나갔어?
아, 너 나가, 너 나가.
끝이야?
기수만 외워. 일 등.
아,
오 점.
아, 저기 키스가 안 나네.
아!
야. 아, 봐주세요. 계산하지 마세요. 계산 금지.
오, 오. 둘.
와, 와, 다행이다, 진짜. 와. 아, 안 돼.
키스 제발.
아, 잘 쳤다.
오?
우와!
아, 잘 쳤다.
아, 길다.
한 번 더!
아.
키스! 아, 너무 길다, 이거. 와. 지금 치원이가 이걸 놓치겠어, 설마.
내 말이.
나이스.
그렇긴 하지. 정찬이 빠졌니까.
너 나가, 너 나가.
그치, 얘?
음.
정찬이 못, 못 맞출 이유는 없지, 이런 거를.
잠시만 이 등.
아, 예, 예, 예.
자, 자.
아, 꺼져.
아, 아, 예. 여기 승자석이야.
오!
헐.
제발!
철웅이 나와. 어?
아비.
오케이.
얘 두 개 남았잖아.
내 둘, 둘, 넷. 진영이 네 개 남고 우리 두 개씩.
와, 잘 쳤다.
와?
와.
비상! 안 돼!
맞아 이거.
가능성 있나? 안 보이는데,
짧아?
이거 못 빠져.
어? 쪼다이까지.
아, 됐다, 됐다. 오! 와!
와!
좋아!
이게 또 너무 큐를 세게 쳤어.
아니 너무 치네. 와. 저걸 저렇게 친다고? 아, 에바야. 아.
우와!
맞아!
와, 씨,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와, 아 끝났다. 심지어 시그니처인데 이거. 아비.
휴, 휴!
오!
아! 휴!
안 보인다, 뭐가 엄마.
와!
이야.
못 칠 줄 알았겠지?
와, 잘 친다.
예비 예비.
아니, 뒤우리기 치면 되는데 왜 그걸 쳐?
아, 너무 짧을 것 같아.
헝.
나이스.
오, 키스만.
개잘 쳤다. 우와! 이게 왜? 와!
야, 되냐 저게?
어.
야, 잘 친다.
와. 야, 이건 나 진짜.
야.
아, 삼 등이 진짜 중요한데. 삼 등 정도 하면 그래도.
안전빵이네.
아.
야, 빠지냐 저게?
너무 셌어, 저거 너무 셌어.
조금만.
휴!
하고.
멋있다. 삼 등!
오, 뭔데? 아, 좀 짧다.
오!
아,
아, 까비 까비.
무조건 사 등.
좆됐다. 아, 좆됐다, 이거. 아, 제발.
오, 좋다, 좋다.
아, 왜 이렇게 잘 쳐?
짧다. 짧은데?
아, 딱 좋은데?
아.
아닌가?
아, 이거 쳤어야 너무 세게 쳤어.
너무
저, 씨.
어?
아.
까비, 까비. 한 번 더 했으면 됐겠다. 아! 이거는!
아.
아.
아, 이거는
어?
뭐야?
어?
와, 왜 이렇게 세?
뭐해?
아, 쫑을 너무 의식했다.
어? 뭐야? 살려주나?
아, 우리가 상위권일 수밖에 없네. 이거 치는 거 보니까 야, 이거 대화가 안 된다, 대화가 안 돼.
와, 와, 진짜 진심으로 치네.
이야! 우와!
뭐야?
우와, 늘어났어, 공이.
와.
됐는데?
아, 진짜 지나 이거? 초롱이가?
기분 좋게 셋이 놀러 와서 두 시간 만에 오만 원 빠.
아! 살짝! 야, 초롱아!
맞아. 빵구 쳐, 씨발 그냥.
이 점짜리, 이 점짜리.
아, 건네면, 아, 빵꾸가 났나?
이게 빵꾸 되냐?
아, 얇다.
아, 야, 얇았어.
아.
야, 이게 어떻게 얇냐?
이것도 보고 있어?
어, 어, 징글이 가운데?
오, 나야.
와, 와!
어?
아, 살짝? 오, 와!
어, 건드렸어.
안
아, 안 건드렸어, 안 건드렸어.
어, 너 에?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이질은 아닌가?
안 맞아.
나대 가까이서 보던가. 뒤질래 너?
진실은 밝혀줄 거야. 진실. 진실은 진실은 나중에 편집할 때 밝혀줄 거야.
와, 진짜 좀만 더 들어가다.
나 들어가자. 들어가자.
아, 무지성 이 점짜리 노리는 거 개웃기네.
어쩔 수 없어.
와, 미쳤다.
뒤로.
좋네.
와.
와.
아, 이게 대들보다 진짜 잘 친다.
와.
자, 이렇게 돼서 꼴찌 됐고요.
네, 사 등이고요. 일 점입니다.
네, 저 삼 등.
일, 이.
사실 점수보다 등수만 기억해놔도 그거니까.
사, 오, 아, 아, 그렇습니다. 네, 오케이. 자.
자, 과연 내일까지 어떻게 나올지 순위가 내일 공개되겠습니다.
네.
내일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철웅이가 꼴찌인데 최소 이 등은 해야 제가 볼 때 동점 나오거나 역전이 되는 느낌일 것 같아요.
네. 네.
아, 키스 없었으면. 어. 아, 이건 기대 안 할게.
아.
오?
아, 좀 쫄았다잉.
아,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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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제정신 아니다.
나왔어.
악보가 완성됐다. 개죽이.
와! 와!
나이스.
우와!
뭐야?
오, 아. 어? 어?
맞나?
어?
맞나?
와. 초롱아.
좋았다.
괜찮아.
야, 오히려 좋아. 야, 변수.
아, 이 새끼 일 등! 야, 니가 일 등해!
야, 일등 어떻게 되냐? 변수 만들어.
이상해진다.